여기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제가 여기 지나다니기가 어렵거든요. 여기 너무 낮아서.
아, 나
그래가지고.
아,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와, 근데 편해 보인다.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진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분씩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서울에서 전기 관련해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 서른세 살 이진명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진명의 아내 동갑 변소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인입니다. 가끔 제가 일 년에 한 번 정도 채널에 갑자기 이상한 걸 올릴 때 있거든요. <laughs> 갑자기 노래 나오고 갑자기 뮤직비디오 올리고 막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밴드에서 기타와 베이스를 이제 맡고 있는 친구라서 그때부터 이제 연애를 하고 계셨고 결혼을 하게 돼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어, 어떻습니까? 이 년 후기 결혼해보니까.
아기가 없기 때문에 여자친구, 남자친구 같은 느낌도 나고 이제
<laughs> 진짜?
아직, 아직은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아직은?
예.
아직은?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다가 이제 처음으로 독립을 한 거였거든요.
아, 한 번도 자취해본 적이 없는.
네, 한 번도 자취해본 적이 없다가 이제 서른 살이 넘어서 너무 독립하고 싶은데 사실 여건이 그렇게 마땅치가 않아서,
아,
건덕지도 없고.
네, 그래서 그냥 결혼하자라고 해서 결혼을 했고 처음으로 이제 독립을 한 건데 생각보다 이제 자취를 잘하는 이제 남편이랑 결혼을 해서 그런지 제가 좀 많이 배운 점이 있었습니다.
네. 오. 오, 오, 어떤 걸, 어떤 걸 배웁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웠어요.
어, 예를 들면은 뭐 수건은 이렇게 해야 된다.
네.
아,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세탁기 사용법이랑 밥, 밥 짓는 법이랑 그런
<laughs> 밥 짓는 것도 그렇고.
아,
것들 어떻게 청소해야 되는지랑
가꾸는 거에 대해서 진명이가 조금 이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이제 알려주고.
그 가꾼다라는 게 사실 진명이는 진짜 실용주의예요.
아.
정말 아무것도 없었으면 좋겠거든요.
네.
최소한만 놓자라는 주의인 건데 진명이는 필요한 거는 다 놓자.
어, 미니멀.
네, 저 미니멀이에요.
일, 미니멀을 좋아하고 실용적인, 어, 이거 필요한데 왜 굳이 감추냐.
맞아요.
<laughs> 지금 방금 선풍기 창고에다 넣어놓고 왔더라고요.
선풍기 저 안에 있어.
아, 선풍기는 안에 있구나.
오빠 빨래대요, 빨래대.
아, 빨래대. 아, 그런 것들.
네.
네, 빨래대가 사실 너무 크고 그래서 저는 미관상 안 좋다고 생각해서 제발 좀 넣어놨으면 좋겠는데 진명이는 굳이 굳이 넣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따가 빨래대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laughs>
창고 구경도 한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노원구 중계동이라는 곳이고, 두 분은 왜 이쪽으로 이렇게 신혼집을 찾게 되셨죠?
이제 와이프가 잠실역에서 일을 해서 일단 칠 호선 라인이 무조건 필요했고, 저는 또 창동역으로 차로 출퇴근을 해서 칠 호선 중에서 좀 집값도 싸고 어느 정도 인프라가 괜찮은 데가 노원구 주변이고 해서
음. 아, 음. 그리고 둘 다 조금 터가 이쪽 아니에요, 원래? 원래 이십 대 때부터 살던 데가 여기 아닌가?
원래 공릉동에서
<laughs>
어, 예.
계속
토박입니다.
예.
살던 와이프고, 저도 이제 대학교를 여기
네.
예, 봤으니까.
근처에서 나오면서 스무 살 때부터 계속 여기 근처에서 살았습니다.
아, 진명이에게 맞춰진 집이네요.
<laughs> 사실 제가 편합니다.
원래? 여기서 왜냐면 창동이면 되게 가깝고 사실 잠실이면은 사실 가까운 진 않으니까.
저는 회사와 좀 적당히 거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그렇죠. 어, 그래요?
힘들지만 그래도 저는 출퇴근 시간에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고 저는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아요.
네. 부부끼리 사니까 이 동네 이거 좋은데 이런 게 있나요? 네.
옆에 정말 홈플러스 영화관도 있고 막 여기 쇼핑도 있고 약간 요런 게 많아요.
아,
그리고 도서관도 있고 공원도 있고 철길도 요새 완전 좋잖아요.
아,
잠깐 마실 나가도 그냥 간단하게 데이트할 수 있는 그런 거라서 좋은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살아보니까 좀, 아, 이거는 좋고 이건 좀 아쉽고.
제가 취미가 끝나고 헬스 하는 것도 취미 중에 하나인데
아,
여기 바로 지하에 있어요.
그 예, 여기 지하에 바로 헬스장이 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정말 가까워서 좋고 또 와이프도 같이 등록해서 다니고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둘이 같이 퇴근해서 같이 운동하고 같이 이제 홈- 홈플러스 가가지고 이제 아홉 시 넘으면은 세일하거든요.
아. 네. 아, 거기서 사서?
그래서 <laughs> 맛있는 거 닭강정이나 뭐 이런 거 사가지고 같이 와서 밥 먹고 하면 재밌게 시간이 하루가 금방 갑니다.
와. 와, 진짜 헬창다운. 나 방금 동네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아침에 거의 일 순위 선택의 그 유지가 여기 헬스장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가끔 눈 떠보면 남편이 없거든요, 새벽에.
예.
헬스장 가 있어요.
헬창과 일반인 부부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집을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일단 이야기를 해보면 여기 들어오자마자 현관이 있고요. 여기에 붙박이장, 화장실, 그리고 굉장히 넓은 주방과 거실, 저기에 방이 있고요. 어, 오.
복층이 있어요.
여기가 일 층, 이 층이 합쳐져서 평수가 있는 건가요?
일 층만 나와 있어요.
아니면은 일 층만요? 그럼 일 층이 몇 평 정도 되는 곳인가요?
예. 전용 면적이 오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어, 아, 왜 이 집을 딱 선택하게 됐나요?
전에는 이제 한 삼십오 년 정도 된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는데 거기는 일단 주차도 너무 불편하고 그리고 저희가 아무리 깨끗하게 청소를 해도 벌레도 많이 나오고
바퀴벌레요. <laughs>
아, 예.
지하 주차장 있는 데를 일 순위로 꼽아서 하게 됐고 여기가 오히려 가격이 훨씬
아.
썼어요.
저렴해서
어, 그럼 여기 들어올 때 월세 전세 중에 어떤 걸로 들어왔습니까?
전세로 들어왔습니다.
전세로 했습니다.
아, 그래요? 어느 정도 금액입니까?
뭐 맞춰봐요.
아, 사실 제가 노원은 이제 잘 아는 동네라서, 네,
네.
이미 알, 알고 계실
알죠. 아.
네, 잘 알고 있는 동네라서.
거예요.
근데 이 느낌상 네 장 이상이다? 그러면은 오, 조금 비싼데? 세 장 정도다?
음.
오, 그러면 적당한데? 느낌이니까 그 중간 어디쯤일 거라고 저는 판단은 하고는 있습니다. 더 저렴해요? 더 비싸요?
음.
저희는 이억 삼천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삼십 년 된 아파트가 이억 팔천이었나? 이억 팔천에 여러 조건을 다 찾아봤는데도 여기 딱 보자마자 여기도 이억 삼천이다라고 하는 순간 바로 계약했죠.
여기만 한 게? 좀 현관부터 이런 얘기 좀 드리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리고 이 집 살아보니까 단점이 뭐예요?
단점은 여기가
통창 덥다?
아,
베란다가 없어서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이런 게 있어요.
아 그게 왜냐면 오늘 비가 오는 날인데 불 켜기 전에도 채광도 너무
아,
아, 채광 진짜 좋죠.
좋고 와 이런 게 있어서 와 단점이 뭘까 했는데 오히려 너무 창이 많아서
아.
예, 예. <laughs> 특히 안방 엄청 더워요.
<laughs> 오늘은 예.
아, 안방도 그렇게 되어 있군.
예, 예.
일단은 역시 헬창답게 바로.
<laughs> 아, 아, 이, 이거는 잘 안 쓰기는 하는데.
네.
출근할 때 이거 하고.
아, 진짜로?
아, 아니, 그거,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딱히 놀 데가 없어서 여기다 놨습니다.
헬창의 집이다 라고 이렇게 네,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어. 아, 그러니까 상징적인. 아.
<laughs>
네, 여긴 좀 불편한 게 왜 방충망을 왜 방향을 이쪽으로 설치해 주셨는지 잘 이해가 안 가요. 이게 잘 열리면은 걸리거든요, 이게.
아, 여기 걸리는구나.
네.
이거 뗄 수는 없죠?
요즘 네.
여기가 신발장이 있네. 어, 어, 생각보다 힐을 좋아하시네요. 아니, 저는 아, 이거는 구두구나 했는데 이 정도면은 이거, 아, 이게 또 핫한 거예요?
요새 이게 핫해가지고 <laughs> 컨버스 힐이라고.
아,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신발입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너무 높아서.
어. 아, 들어가면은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들어가자마자 화장실이
네, 맞아요.
네, 바로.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급할 때.
<laughs> 맞아요.
아, 신발 벗기도 전에 바로.
어. 어, 이게 사실 급하면 신발 벗을 수도 없이 바로 통과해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서
네.
예, 그렇죠.
이거 너무 좋은 것 같고, 화장실
아, 예,
들어,
쪽으로.
화장실.
들어갈까요?
와, 그러면 저는 화장실이, 오, 이거 이런 타일이나 이런 게 느낌이 좀 최근에 인테리어한 느낌이 좀 났는데.
네, 아,
네.
집주인분이 여기가 제일 약간 어필을 하려고 네네 제일 괜찮다고 하셨어요.
아, 여기에? 오. 화장실 청소 누가 해요?
여기요. 이건 전적으로 남편이 합니다.
아,
진짜 깔끔해요.
진짜 깔끔.
화장실은. 예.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아, 왜냐면 총무 볼 때도 되게 꼼꼼해갖고 와, 확실하겠다 했는데 집을 보니까 아, 역시 한 앨범을 둘을 한다고?
아,
와, 기가 막힌다. 어, 그러면은 청소 뭐 할 때, 아, 아, 도구 많이 쓰네.
도구는 다 여기, 여기 쪽에 있습니다. 아, 그냥.
와, 진짜 많이 쓰네.
제가 외관상 이것도 치워버리고 싶은데 청소의 영역이라서 제가 예, 건드릴 수
네. 아, 이거 건드릴 수 없는.
아,
없는 영역입니다.
이런 또 향초를 또 두셨네요.
선물 받아가지고 외관상 넣었는데 남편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하고 있어요.
네.
이거를 한 번도 쓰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혹시 화장실에서 어, 이거 얘기해야겠다 이런 게 좀 있었나요?
<laughs> 유리나 거울에서 물때에 많이 끼거나 이제 청소를 해도 뿌옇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예.
세차할 때 유막 제거랑 발수 코팅을 하는데 그거를 유막 제거를 한 다음에 발수 코팅을 차에 하듯이 똑같이 하시면은 정말 깨끗하게 잘 됩니다.
아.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차에 하는 그런 것들을 거울에도 활용해보자.
예, 예, 예.
와, 아니 그러니까 거울이 진짜 깨끗해요.
아, 여기는 뭐 물이 튈 일이 없어서 안 했는데 그 전에 살던 집에는 그냥 물 막 뿌리고 그런 데라서 그거를 세차하듯이 다 똑같이 했었습니다.
예. 네. 아. 아, 그리고 샤워부스 같은 경우도 그 뭔지 아시죠?
네.
여기에 흰색 묻는 거.
아, 더러우면 이제 밑에가 하얗게 돼서 안 보이고.
흰색 때들. 예, 예, 예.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어쨌든 차에 있는 거를 좀 여기다가 활용할 수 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나와주시면요. 여기는 뭔가요? 여기 장인가요?
여기는 그냥 창고처럼 조그만하게 쓰고 있습니다.
아. 와, 진명아, 너 진짜 깨끗하게 사는구나. 어, 그럼 이런 정리나 이런 건 누가 보통 맡아서 하는 거예요? 두 분이서 같이 하시나요?
보통 제, 네, 같이 합니다.
같이 하죠.
오.
<laughs>
어, 무슨 의미입니까? 방금 그 가치는?
네? 서로 자기가 한다고. <laughs> 그런 거.
아, 어, 되게 깨끗해서 한번 여쭤봤고요.
여기는 놀라실 수 있어요.
뭐가 들어있냐면 여기는
왜요?
아,
세탁기가 있어요.
아, 여기 세탁기가 있어요?
네, 저건 건조기고
네, 여기가 베란다가 없다 보니까 세탁기 위치가 여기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여기가
아, 그러니까
글쎄요.
세탁기
원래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laughs> 네, 원래 빌트인 돼 있고 저희 거 세탁기는 지금 다 창고에 넣어놨습니다.
아,
지금 창고 바로
창고가 어디 있는데 계속 창고를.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옆에 있어요.
어, 그럼 창고를 잠깐 보고 와도 되나요?
아, 그럴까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밖에서.
아예 밖에 있어요.
와, 좋다.
안 팔긴, 네.
귀찮아서?
근데 나중에 아파트 들어가면 또 써야
<laughs> 네.
여기.
되니까 여기가
어, 근데 이게 개인 창고예요?
네.
저만 쓰는 개인 창고입니다.
그럼 다른 호수는 창고가 없어요?
여기, 여기에 또 호수별로 창고가 또 있어요.
와, 진짜 신기하다. 아, 여기서?
저희는 약간 단독으로 제일 큰 창고를 가지고 있는 거고
저희는 큰 창고를 쓰고 있습니다.
와, 이걸 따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창고인 거.
그러니까
네네네.
네.
저희 세탁기 안에 있고 여기 에어컨 아까 말씀드렸듯이 있고 그래서 여기 안 쓴 것들.
와, 네.
그래서 빨래 것.
안 쓰는 것.
네.
아, 이거를 갖다, 이걸 갖다 놓은 거구나.
<laughs> 그리고 이거
<laughs> 공금으로 산 겁니다.
와, 이거 안 팔았구나. 이거. 네, 저희 대학생 때 십만 원씩 걷어갖고 샀던.
예.
아, 좀 이거 아직 문득 생각이 나거든요. 이거 진명이가 혹시 팔았을까?
언젠가, <laughs> 언젠가 버스킹을 할지 모르기에.
막 이 생각. <laughs> 우리 몰래? 네, 아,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오래, 와, 어쨌든 알겠습니다. 다시 가시죠. 아, 근데 이게 좀 관리비가 많이 나오나요, 그러면?
관리비는 아파트보다는 훨씬 많이 나오긴 해요. 한 수도, 전기, 가스 해서 한 삼십만 원 정도?
아파트보다 조금 더 나오는 느낌이기는 하네요, 보통.
예.
네.
아파트 때는 한 이십만 원 초반 정도 나왔었으니까 한 십만 원 정도 더 나온다?
네.
아, 지하 이 층부터 지하 육 층까지 있어서
아.
최고.
항상 여유롭고 특히 저녁 시간 되면 오히려 차가 다 빠져서 더 여유롭습니다.
아.
그게 제일 좋습니다.
한 번이라도 지하 주차장이 없는 곳에 살아보신 분들은 아, 어떤 느낌인지 충분히 아실 겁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이자 하이브리드 같은 느낌이죠.
예.
아, 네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밥 먹으면서 티비를 같이 볼 수 있는 <laughs> 유튜브 볼 수 있는 자취남 자주 보고
<laughs>
아, 아, 예, 영광입니다.
있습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근데 그럼 여기를 어떻게 쓰시나요? 그러니까 나름 그래도 거실, 주방 이렇게 나눠서 쓰시는지 혹은 막 이런 거 옮겨서면서 쓰시는지.
이거는 옮기지 않고 그냥 여기다 두고,
이제 여기에 이제 식사하면서 유튜브 보고 이제 와서 과일을 먹으면서 티비 보고.
네. 네. 아, 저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네네네, 여기도 위에도
아.
그리고 저는 그 여름에
올려놓고.
네.
더울 때는 항상 맨 바닥에서 잘 때가 많이 있거든요.
아, 그럼 따로 주무세요?
아, 아니, 그렇진 않고
아, 가끔 가끔.
<laughs>
여름에 더울 때는 그냥 여기서 누워 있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어.
땅바닥에서 누워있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도저히 땅바닥에서 잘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저는 침대밖에 못 자서 그래서 그럴 땐 불가피하게 따로 잡니다.
음. 네. 아, 따로 주무시고? 저희는 따로 자기 때문에.
저 위에 또 따로 자는 공간이 있어요.
아, 예.
와, 그래요?
네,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어, 굉장히 재밌게 살고 계시네요. 아, 좋습니다. 아, 이렇게 이게 좀 천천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명 씨가 사자고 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거 제가 사자고
오, 그래요?
아,
싸웠어요. 그래서 이것도.
왜, 왜 싸웠어요?
원래 유선 청소기가 있었거든요.
네.
뭐 이거 사도 상관없는데 막상 써보니까 힘이 별로 세진 않더라고요.
아, 무선이니까
빨아들이는 게.
네.
아무래도.
네, 가장 센 파워로 해놔야지 유선 조금 따라가는 정도?
네.
저는 근데 외관상 유선 청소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게 엄청 부피도 또 크고 진명이가 그 자취할 때 갖고 온 거는 그 큰 거였는데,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디자인상 좀 이쁘기도 하고 이런데 아주 한 일, 이 년간 투덜투덜 이거 하면서 아, 흡입력이 약하다.
아.
그래 계속 그래서
키보드는 누가?
저요.
아.
키보드고 이게 스피커인데 키보드 자체에서 소리가 안 나서 요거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거고, 네네, 그리고
네. 아. 아, 무선으로?
네.
오.
블루투스도 되고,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그 앰프입니다.
아, 그러니까 층고가 보통의 이제 집의 층고보다 조금 더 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손이 그렇게 닿네?
네, 좀 낮습니다, 이게.
오빠 이거.
아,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낮은데, 요, 예.
네, 별로 높진 않아요, 여기가.
근데 여기가 진짜 높아서 좋다. 한 삼 미터가 좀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아, 층고가 주는 그런 만족감도 있나요, 집에서 사실 때?
채광이 좀 더 잘 들어오는 것 같고, 높, 높다 보니까, 네, 위에도 창문이 있고.
아, 아무래도 네. 네. 근데 가운데를 되게 텅 비워놓으셨, 누워야 되니까.
네.
아, 예, 제가 누우려면 한 이 정도가 딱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는 거실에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는.
아, 그래도 어쨌든 요런 테이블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이제 과일 먹을 때 여기 앉아서 있어야 되니까.
아, 네.
어, 근데 과일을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이거, 네, 저희 과일 진짜 좋아해요.
본 김에 냉장고로 좀 이제
아, 네.
아,
가서 좀 보도록
냉장,
냉장고.
하겠습니다.
냉장고도 여기 짜잔.
냉장고는 사실 별거 없습니다.
이따 우리 <laughs> 수박.
<laughs>
우와, 진짜 장난 아니네.
저희들 와서 먹을 수박이.
이제 밴드원분들이
네네네.
네네네네.
이제 같이 오셔갖고 이제 놀기로 해갖고 요리를 많이 해서 드시나 봐요.
저희가 마트가 여기 옆에 있다 보니까 그냥 당일 당일 사가지고 와가지고 요리해서 먹는.
그럼 굳이 여기다 쟁여놓을 필요가 없겠네요.
네, 저는 냉장고에 음식을 쟁여두는 걸 좀 싫어해요. 그래서 최소한의 이제 김치랑 이제 과일 정도, 그다음에 뭐 이제 뭐 야채 정도까지만 넣고 그 이외의 것들은 이제 바로 사서 먹는 그런 타입입니다.
음. 네. 아, 오케이. 소, 소영 씨가 요리를 되게 잘하시나 봐요.
네, 뚝딱뚝딱 되게 빨리 잘.
디자인은 없습니다. 그냥 제가 엄마 집에서 먹었던 그런 메뉴들을 뭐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뭐 그냥 그런 한식 종류로 먹고 있습니다.
네. 아, 아, 네. 훌륭하죠. 어, 그러면은 두 분 보통 저녁을 같이 평일에도 드세요?
근데 헬스를 끝나고 이제 집에 오면 이제 아홉 시
네.
아이고, 아이고.
반에, 반이에요.
네.
그래서 그때 진짜 빠르게 음식을 만들어야 먹어도 열 시 정도 이렇게 되니까
아, 열 시니까. 어, 혹시 운동을 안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가끔 하시나요?
저는
<laughs> 아, 진짜로요?
아, 왜냐면 너무 저의 시간이 없으니까.
진짜로?
아.
냉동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실은 어디가 저일 것 같아요?
얼, 네. 아, 이거 너무 다르다.
이게 다 닭고기인데요.
<laughs> 와.
닭 가슴살이 아니라 닭 안심살입니다. 닭 가슴살은 덩어리가 이렇게 크고 퍽퍽한데 닭 안심살은 성분이 거의 비슷한데도 딱 한 입 크기로 이미 되어 있고 훨씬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네. 어. 아, 이거를 뭐 하루 만에 드시는 거예요?
아, 하루는 아니고 한 하루 이틀 정도 먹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사놓으신?
예, 예.
와, 진짜 대단. 아, 이, 여기 게 맛있나 보다. 이것만 사네요?
아, 어제, 어제 세일해가지고
싼 거요.
아.
옆에서 잔뜩 사왔습니다.
그 저의 이제 메뉴를 보여드리면 <laughs> 그 차돌이랑 그다음에 이제 그 돼지 이 불고기 같은 걸 해놔요. 그래서 콩불 해 먹거나 이제 차돌 된장찌개 이런 거 저 해 먹고, 이제 요거 블루베리라서 아침마다 또 갈아 먹기도 하고, 냉동식품 이런 거 쭈꾸미 이제 요거 맛있거든요.
아, 네. 네. 아. 아.
그래서 요거 이제 해동시켜 놓고 저녁에 빠르게 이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은 두 분이 식사하실 때 따로따로 드세요?
네, 제가 보통 메인 메뉴로 만들고 진명이는 닭고기를 메인으로 먹고 제가 먹는 거 먹고 싶을 때 같이 먹는.
아, 그 정도.
네, 네.
두 분의 서로의 그 취향을 완전히 존중해 주시네요. 어, 이게
네, 그래서 저희가 트러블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서로.
좀 서로를 존중해주는.
네.
예.
진명이 사진 아니군요? 이거 누굽니까?
네, 박보검 군데군데 있을 겁니다.
아, 아, 되게 되게 재미있는 게, 아, 두 분의 결혼 사진은 어디에도 없는데.
우리 보검이의. <laughs> 아니, 있어요.
아, 그럼 또 보건복지부 이제 팬클럽이신가요?
어, 어, 맞아요.
아.
보건복지부. 어떻게 아세요? <laughs> 아, 너무
아, 네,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저희 이제 영양제 통이어가지고
영양제들.
누가 이렇게 먹어요?
진명이가 먹는 걸 이제 저도 따라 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같이 먹고 있어요, 그냥. 아, 종류가 많지는 않은데 그냥 아침 먹기 전에 먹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그래갖고
네, 근데 헬, 헬창, 헬창 남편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 식단도 알아서 그냥 자기가 먹고, 그리고
어, 왜요, 왜요?
아,
영양제도 저 원래 안 챙겨 먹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원- 있으니까 살 필요가 없잖아요.
아, 좀 건강 관리를 위해서라도.
예, 건강, 그리고 남편의 식단에 따라하면 자동적으로 건강하게 돼요.
음.
헬창 남편 최고. 아, 헬창 남편 최고다.
예, 헬창 남편 최고입니다.
헬창 남편 최고다. 아, 주방 쪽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어, 네.
그런데 제가 또 드릴 말씀이 있는 게, 저는 약간 제가 원하는 그릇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어, 네네.
선물 받은 제가 쓰고 싶은 그릇이 있는데 진명이가 항상 밥을 먹으니까 이게, 이게 약간 본인 자취 때부터 쓰던 그릇이에요.
음, 네네.
코...
역시 코렐이다.
근데 저는 이게 너무
가볍고 깨지지도 않고 이제.
그래서 저는 어, 처음에 신혼 때는 막 제가 친구들한테 이제 선물 받은 그릇 뭐 이런 거를 다 하다가 진명이가 다 본인 다 안에 다 집어넣는 거예요.
네. 갑자기?
왜, 왜, 왜 다 자기 것만 이렇게 꺼내놓고 완전 없어져 있어요.
아,
네.
이, 이것만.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한 칸마다 이렇게 쌓을 수가 있는데 이런 그릇들은 이제 한 칸 한 칸 쌓을 수가 없거든요.
네.
여기 겹, 겹쳐서.
아, 여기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에.
예, 이게 이렇게 안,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코렐로 해놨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 네.
근데 요 컵이 유행하는 건데 이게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얼음도 잘 안 녹고 이게 완전 이중 유리여가지고 엄청 먹기가 좋아요.
음. 어. 와, 근데 좀 그 실제로 담기는 건 별로 안 담길 것 같은데요?
네, 그나마 여기서 나온 브랜드는 제일 큰 거예요.
가성비가 떨어지지.
아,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아, 카페에서 이걸로 좀 난 좀 서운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두 개 합해서 칠만 원이거든요?
어.
근데 진명이가 설거지할 때 깰까봐 이거 좀 약하거든요.
오. 네. 네.
그래서 항상 남편한테 이거는 설거지하지 말아라. 이제 내가, 내가 하겠다.
아, 저- 아, 내, 내가 하겠다.
이래서 요거.
아, 아, 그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그 운동 헬스장 다니시는 분들 항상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요.
그래서 어떤 통을 쓰는지 사실 전 너무 궁금하거든요.
항상.
아,
아,
아, 이런 통 좋더라.
락앤락이 최고입니다.
아, 아, 아 이거 락앤락 겁니까?
네.
어.
여기다가 입구가 큰 거. 그리고 이렇게 닫아도 절대 흐르지 않는.
아, 흐르지 않는.
이게 최고래요.
어, 재밌다. 아, 저거 추천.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아, 여기까지 <laughs> 이제 봤고요. 이제 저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방 안에 방이 있다고 일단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가 방이고 계단이고, 와, 여기가 또 방이 있어요.
네, 저건 안방입니다. 여기가 안방이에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안방이에요.
여기는 이 문만 닫으면 완전 사적인 공간이 되고,
네.
네네.
그럼 여기는 어떻게 쓰고 계신가요?
저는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컴퓨터를 하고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저의 그런 공간이고요.
오, 네네.
여기는 이제 남편이 기타 치는 공간.
아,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기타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가끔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남편이 계속 옆에서 이렇게 앉아서 기타 치거든요.
아 그럼 동시에, 아 그럼 한번 묘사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느낌인지?
아니 저는 저는 막 이렇게 뭐 하고 있으면 그럼 굉장히 <laughs> 거슬려요.
아니, 너무 튀어나오는데? 또 베이스가 길거든요, 저게.
굉장히 굉장히 거슬려요. 그래서 저는 위에 위로 갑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네네.
아, 진명아, 너가 딴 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여기에만 꽂아야지 소리가 나기 때문에
아, 아 그러면 뭐.
네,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와, 이게 너무 좋은데요?
아, 안방이 완전 제일 안쪽에 있어서 진짜 안방.
네. 진짜 안방.
네.
어, 어, 여기 좀 들어가 볼까요?
네.
와, 안방이 크네요?
어, 딱 적당한
아, 네.
오, 어, 근데 여기 안에 장도 있는데
크기인 것 같아요. 네네네.
붙박이장 있어요.
이렇게 둘이 걸어 다니시는데 침대도 크다. 이 정도라서 실제 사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창이 많은 거는 그렇게까지.
네네네.
외관상 디자인적으로는 좋지만 이제 실용적으로 너무 덥고, 그다음에 추울 때도 여기 외풍이 이게 블라인드가 되거든요.
음. 아, 네네.
그런데도 그런데도 추워요.
아, 조금 소금씩 주무시면은 진명 씨는 저기 가끔 저기 나가서 좀.
네, 없어요. 아침에 눈 뜨면 남편이 없거든요. <laughs> 그러면 헬스장 가 있거나 아니면 다른 데서 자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오, 네. 어, 아, 재밌게 살고 계셨군요. 아주 즐겁게 살고 계셨군요. 아, 좋습니다.
이거의 남편의 아이디어템.
아,
헤어드라이기?
헤어드라이기인데 놀
아, 저희는 머리를 여기서 말리는데 왜냐면 화장품 옆에 있는 게 편해서.
네.
근데 이게 어디 둘 데가 없더라고요.
보세요, 여기다.
그래서 그냥 여기
아,
여기
케이블 타이 하나 해가지고.
아, 케이블 타이로 있는
네.
네.
거구나.
왜냐면 못 받고 뭐 하기에는 조금 애매해서 그냥
오, 와, 되게 실용적이고 되게 깔끔하다.
네.
돈도 안 들고.
되게 이렇게.
<laughs>
그리고 저 이거 이거 이제 여기서 잘 때 자기 전에 이제 책 읽, 읽다가 이제 잘 때 이렇게 끄면 되거든요.
네. 네. 어, 근데도 조도가 괜찮아요, 이 정도도?
네, 전자책 읽으니까.
아, 전자책이니까.
그리고 왜냐면 저랑 남편이랑 자는 시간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일찍 자는 스타일이고 전 좀 더 늦게 자니까 밝은 거를 해놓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가 이제 옷장인 거죠?
네.
네.
그래서 그냥 이거 여기는 그냥 뭐 제 옷, 남편 옷, 여기는 그냥 바지, 그냥 바지 원피스, 바지 남편 옷.
네. 바지랑 원피스.
네, 이렇게 돼.
거의 몸만 들어와도 되는 그런 집이었네요.
네.
네네, 아무것도 저희
어떻게 보면은. 아, 다음 집은 좀 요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그
일단은 여기에 굉장히 만족하고
네.
네.
있어서 좀 오래 살고 싶긴 한데 뭐 나중에 돈을 더 모은다면 이제 베란다가 좀 있으면 더 편하지 않을까.
네네. 아, 베란다가
저는
네.
있었으면 좋겠다.
없었어도 될 것 같거든요, 베란다가.
아, 네네.
하지만 아마도 약간 더운 거?
<laughs>
예, 예, 이제
통창 이런 것 때문에
아.
추울 때 좀 따뜻해야 좋고 더울 때 시원해야 좋은데 그게 조금 미흡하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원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오, 그럼 이제 계단을 올라가기 전에, 오,
음.
보검님도 있...
와, 결혼 사진.
아, 여기 있어요.
아, 이, 아, 이게 있구나.
네.
아, 이거는 있지만, 아, 여기에 이렇게 <laughs> 이거를?
네. 꼭 올려주세요. 네.
<laughs> 아, 좋습니다. 아, 근데 여기도 뭔가를 넣을 수가 있는 건가 봐요.
아, 네, 여기 막 이게 막 속옷이
네, 속옷이랑 이런 거.
아,
운동복입니다. 남편의.
어,
헬창 남편은. 그럼 이제 올라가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실까요?
아, 네. 근데 복층이 좀 층고가 낮아서 좀 불편하기는 해요.
아, 그러니까 위에서 많은 생활을 하기는 쉽지 않은?
네.
예, 예.
오, 아니 여기도 또 나름 반 반이네요?
네.
예, 방 두 개 느낌이죠, 이제.
어, 그럼 여기는 어떻게 쓰고 계신 거예요?
예, 소영이가 책 보는 공간이에요.
또 이렇게 아까 남편이 저기서 기타 좀 방해할 때 쏘실 때 이제 이거를 그냥 갖다 놓은 건데 화보집 여기를 가끔 힐링이 필요할 때 <laughs> 이러고
아, 툭툭 치면은 아, 화보집을 여기서 읽으시는 거예요?
아,
되게 넓다.
평소에 비해서 좀 실제 사용하는 게 넓은 편이긴 해요.
오, 그러니까 좀 뭐랄까 그런 죽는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게 전혀 없고.
아, 네.
근데 여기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제가 여기 지나다니기가 어렵거든요. 여기 너무 낮아서.
아, 낮으니까.
저기도 더 낮고. 그래서 이게 카, 카트처럼 타고 다니는 거예요.
네. 어, 오, 살짝 실착 가능한가요?
자, 저, 여보가 해.
어떤 느낌일지. 와, 근데 재밌겠다.
이게 딱 계단에 딱 올라오면은 이거를 딱 찾아가지고 여기가 엎, 엎드려요, 여기다가.
네네. 아, 앉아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 남 저는 앉아서 가능한데
앉으면은 안 되기, 안 되기 때문에.
아,
남편은 키가 크니까.
그래서
아, 아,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와, 근데 편해 보인다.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진짜.
아, 아, 저도, 아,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이게, 아, 그럼 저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애기 때 마트 가면 이제 카트 타잖아요.
아,
네.
와, 그 느낌입니다. 와, 여기 또 침대가 있어요.
아, 별도의 잠의 공간.
이제 겨울에는 여기가 좀 추울 때가 있어서 여기서 전기장판 하면 엄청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네. 아.
이게 원래는 그 그냥 상이거든요.
네네.
교회상.
아.
근데 이거 펴서 쓰는 건데 제가 이거 인터넷에서 바퀴만 한 이천 원씩 주고 사가지고 만들었어요.
이거 만든 거예요, 남편이.
뭐 앉아서 뭐 과일을 먹는다 하면 이게 다리 펴서 그냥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하는 거지.
네. 아, 상으로도 쓰고.
네. 음료수 좀 갖다 줘 하면 이거 카트만 쫙 밀어서 보낸 다음에 다리 펴서.
아, 그 잠깐만. 아, 잠깐, 이거, 아, 그.
자기야, 이거 먹어. 이렇게 하면은 숑.
아, 좀, 그 바틀러 서비스 막 이런 거예요.
아, 그렇죠,
에.
그런
그렇죠.
숑.
룸 서비스 부르는 것처럼.
네.
<laughs>
입니다 이렇게.
기가 막히네.
좀 아늑한 느낌이 들기는 해요.
와, 이런 데서 아, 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게임기 같은 거 놓고 이렇게 하면은.
아, 오빠는 게임 생각하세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명이는 여기서 배- 음악 들어요. 그래서 여기도 별도 스피커가 있거든요. 베이스 좋은. 그래서
이야.
아니,
진짜 밤에 저희가 재즈, 재즈바 가는 거를 정말 좋아하는데 정말 밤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네. 네.
노래 들으면서 그냥 구경하고 이렇게.
이런 거 완전 좋아합니다.
어, 너무 재밌게 즐겁게 살고 계시네요, 두 분. 아, 이렇게 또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두 분에게 결혼이란 어떤 의미일지.
저희 둘 다 완전 독립적인 성향이고 본인의 취미와 주관이 엄청 뚜렷하고 책임감도 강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보통 결혼하면 다들 항상 같이 있어야 된다고 뭐 생각하시는데 아까 보셨듯이 정말 약간 각자의 시간과 각자의 취향을 존중해주는 부부는 이렇게 살고 있다. <laughs> 그러면서도 같이 있을 때 너무 재밌거든요.
음, 네네.
근데 또 따로 있을 때도 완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사는 부부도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혼을 했으면은 내가 귀찮고 내가 하기 싫은 거는 내 와이프도 하기 싫을 거다라는 그, 그 마인드로.
아, 이건 좀 준비했는데?
아, 예.
<laughs> 이건.
그래서 남한테 미루지 말자.
아, 맞아요. 정말 그건 제가 본받고 싶은
예,
음.
점이에요.
결혼했으면은 남한테 미루지 말고 내가 시키지 말자. 왜냐면 이 사람도 하기 싫을 거니까 피곤하면은. 그, 그렇게 하면 좀 더 좋은 결혼 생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앞으로 기대할게.
아, 이 영상 이렇게 클립으로 잘라갖고 어, 항상 틀어놓을 수 있도록.
아유, 아유, 오빠, 내가. 아유, 여보.
<laughs> 좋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면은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한 시간 반 걸리겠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여기를 누구 자기가
이게 공릉동의 자존심.
내가 근데 왔다 갔다 하려면.
홍릉동의 자존심?
내가 여기 앉을게.
어. 시,
아, 그리고.